이 뇌피셜은 6화 마지막 딸과 엄마가 함께 쇼핑을 하는 사람들을 바라보는 태수미의 표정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방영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6화에서는 탈북자인 의뢰인이 자신의 돈을 받기 위해 피해자를 찾아가 폭행을 한 사건을 다루고 있었는데요. 공범이었던 친구는 4년형을 받고 죗값을 다 치른 이후 출소한 상태였지만 그녀는 어린 딸로 인해 도망자의 삶을 살게 되었죠. 자신의 딸이 자신을 기억할 때까지 키운 의뢰인은 이제라도 죗값을 받기 위해 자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정을 알게 된 최수연과 우영우는 그녀에게 집행유예를 받게 하기 위해 갖은 노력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그리고 그녀는 우영우와 최수연이 놓치고 있었던 자수라는 사실로 인해 두 변호사가 원하던 집행유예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6화 사건은 마무리가 되었고 자신들이 놓친 것을 깨닫는 우영우와 최수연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번 화에도 마지막에 태수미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백화점에서 여성복을 보고 있던 태수미는 주변 딸과 엄마가 함께 쇼핑을 하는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그 모습을 바라보는 그녀의 눈빛이 제 주관적인 생각으로는 자신의 삶을 위해 딸을 냉정하게 버린 엄마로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국 우영우와 똑같은 습관을 보여주는 태수미의 모습도 볼 수 있었죠. 옷을 구경하고 있을 당시 점원이 다가와 태수미에게 딸이 있냐고 묻자 아들밖에 없다고 말하는 태수미였는데요. 그 장면에서 무언가를 생각하는 듯한 그녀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 장면을 보고 태수미가 우영우를 버린 것이 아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이전화 마지막 장면이 떠올랐는데요. 법무부 장관 후보에 오른 태수미에게 행정관이 찾아왔고 그녀의 삶을 꼼꼼하게 체크하던 그가 그녀에게 마지막으로 던진 질문이 있었죠. 그것은 바로 대학 시절 떠돌던 혼외 자식이 있다는 소문이었는데요. 그 말을 들은 태수미는 너무나도 가벼운 가십거리가 아니냐고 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리고 행정관의 그런 사실이 없다고 생각해도 되겠냐는 질문에 그녀는 그렇다고 답한 뒤 오묘한 표정을 짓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때까지만 해도 우영우를 냉정하게 버리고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녀가 죄책감을 느끼는 표정이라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화를 보고 다시 이전 화를 봤을 때 어쩌면 태수미가 우영우의 존재를 모르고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지금부터는 온전한 제 뇌피셜입니다. 시간을 과거 시점으로 되돌려 우광호와 태수미 그리고 한선영이 법대를 다니고 있을 시절에 이전에 생각했던 것처럼 우광호와 태수미는 좋은 만남을 가지고 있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그런 두 사람에게는 우영우라는 여자아이가 찾아오게 되었죠. 그리고 제 생각대로라면 우영우를 출산하여 기르려 했던 태수미가 아니었을까 생각되는데요. 그런 그녀의 모습을 보고 우광호는 현실적인 생각을 가졌을 것으로 보입니다. 태수미가 태산을 창립한 인물의 딸이라는 사실은 태수미가 처음 등장했을 때의 말로 인해 알 수 있는 사실이었는데요. 국내 최고 규모 로펌인 태산의 딸인 그녀인 만큼 우광호는 태수미가 자신과는 너무나도 차이나는 배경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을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그녀를 위해 우광호가 결단을 내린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그렇게 태수미가 우영우를 가지게 되고 시간이 지나 출산을 하게 되었고 우광호는 그런 태수미에게 너무나도 큰 거짓말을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태수미의 아이가 결국에는 죽음을 맞이했다는 거짓말을 전한 것이 아닐까 생각되죠. 그렇게 결국 태수미는 우영우의 존재를 모르고 있고 그런 그녀를 대신하여 우광호가 우영우를 맡아 키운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물론 아직까지 태수미가 우영우를 매몰차게 버렸다는 설정에 더욱 무게감이 실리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인데요. 5화에서 이 에피소드를 넣은 것과 딸과의 쇼핑을 하는 사람들을 바라보는 그녀의 눈빛이 어쩌면 그녀가 우영우의 존재를 모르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게 만들었습니다. 6화 예고에서는 드디어 우영우와 태수미가 첫 만남을 가지는 장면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과연 두 모녀의 첫 만남은 어떤 내용으로 그려지게 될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